보이스피싱, 누구도 안심할 수 없습니다. 젊어서 안 당하고 나이가 많아서 당하는 게 아닙니다. 교묘해지고 악랄해지는 범죄자들. 보이스피싱 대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집중해 주세요. 아침의 평화로운 순간. 커피 한 잔 들고 스마트폰을 확인하죠. 그런데 그 한 통의 문자, 그게 시작입니다. 상품권 환불, 지원금 신청, 택배 배송 오류. 이 문장들 다들 봤을 겁니다. 이제는 단 한 번의 클릭으로 당신의 계좌, 사진, 개인정보가 통째로 넘어갑니다. 오늘 영상은 보이스피싱을 당하기 전 10초, 그 단 한 순간을 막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보이스피싱은 이제 단순한 전화 사기가 아닙니다. 문자, 메신저, 링크, QR코드 모두 공격 경로입니다. 범죄자들은 은행, 택배사, 정부기관 이름을 도용합니다. 문자의 내용과 형식도 너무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문자처럼 보입니다. 그들은 한 번만 확인해 주세요 라며 당신의 손가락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클릭하는 순간 끝입니다. 계좌는 비워지고 연락처는 도용됩니다. 꼭 기억하세요. 모든 낯선 링크는 위험하다. 함부로 누르지 마라. 최근 가장 많은 피해는 문자형 피싱입니다. 상품권 환불, 세금 환급, 지원금 지급이라는 문자가 대표적입니다. 이 문자는 절대 누르지 마세요. 한 번 터치하는 순간 악성 앱이 설치됩니다. 당신의 이름, 계좌, 인증번호 전부 복제됩니다. 보건복지부, 세무서, 국민연금공단. 이 기관들은 문자 링크를 절대 보내지 않습니다. 정부기관은 앱이 아니라 공문으로 연락합니다. 이제 전화도 믿을 수 없습니다. 고객님 계좌가 도용됐습니다. 경찰청입니다. 안전계좌로 옮기셔야 합니다. 이 말이 들리면 바로 끊으세요. 진짜 은행, 진짜 경찰은 절대 전화를 걸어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목소리, 톤, 말투는 모두 훈련된 연기입니다. 자신 있게 말하세요. 이 전화 사기군요. 끊겠습니다.
看，你说在，
그리고 즉시 신고하세요. 112 또는 1332 금융감독원입니다.
看，你说在，
엄마, 나야.
啊，
휴대폰이 고장나서 이 번호로 연락해. 이 문장 익숙하죠? 이제 가족의 이름조차 믿을 수 없습니다. 사기범들은 프로필, 사진, 말투까지 그대로 복제합니다. 마치 진짜처럼 보이지만 그건 도둑입니다. 가족이 돈을 요청하면 항상 직접 전화하세요. 진짜 목소리를 확인하기 전엔 절대 송금하지 마세요. 요즘 가장 빠르게 늘어나는 건 정부 지원금과 QR코드 피싱입니다. 지원금 신청 바로 가기, 세금 환급 받기. 이런 문자는 거의 100% 가짜입니다. QR코드도 마찬가지입니다. 거리 전단지, 카톡 대화방, 문자 속 QR. 스캔하는 순간 악성 링크가 열립니다. QR코드는 링크입니다. 출처를 모른다면 절대 찍지 마세요. 피싱은 운이 나빠서 당하는 게 아닙니다. 습관이 없어서 당하는 겁니다. 지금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낯선 문자는 즉시 삭제. 내용을 읽지 말고 링크를 누르지 마세요. 둘째, 발신자 차단. 메시지 창 오른쪽 상단 발신자 차단. 그 번호 다시 연락 못합니다. 셋째, 스팸 신고. 스팸 신고를 하면 다른 사람의 피해도 막을 수 있습니다. 이건 10초면 됩니다. 하지만 그 10초가 수천만 원을 지킵니다. 보이스피싱은 기술 범죄가 아닙니다. 사람의 마음을 노리는 심리전입니다. 급하게 불안하게 믿게 만드는 게 그들의 기술입니다. 그럼 우리는 반대로 하면 됩니다. 천천히 보고 의심하고 확인하는 습관. 이 세 가지면 충분합니다. 오늘의 주의가 내일의 안전을 만듭니다. 보이스피싱은 당신이 조심하는 순간 실패합니다. 작은 경계가 큰 피해를 막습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안전은 누가 대신 지켜주는 게 아닙니다. 스스로 만드는 습관입니다.